안녕하십니까, 김상준입니다. 세상을 절대 못 바꾸는 15분 22번째 시즌의 세 번째 강의, 죽음입니다. 물 들어올 때 노저으라고 연속으로 강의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사진을 찍으러 동구릉에 다닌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 가서 왕릉마다 있는 안내 표지판을 읽어보면 왕비가 먼저 죽고 나중에 왕비를 새로 들여서 능이 세 개가 나란히 있는 곳도 있습니다. 또한 능의 규모에 따라서 살아생전 왕이냐 공주냐 왕비냐에 따라서 규모가 조금 다릅니다. 우리나라 왕릉은 참 소박합니다. 왕릉 주변에 능석 몇 개가 고작이죠. 그리고 제사를 지내는 곳이 따로 있을 뿐입니다. 아쉬운 점은 왕릉에 올라가서 직접 왕릉을 한번 만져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능석도 만져보고 싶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 사진도 가까이서 찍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왕릉을 보호하기 위해서 멀리 울타리가 쳐져 있기 때문에 멀리서 능석이랑 왕릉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작년에 왕릉 산책이라고 연작물로 사진을 찍은 적이 있습니다. 조선시대 왕릉을 다 한번 다녀보자 그렇게 생각했던 겁니다. 그런데 왕릉 근처에 갈 수가 없어서 왕릉의 근처에 있는 나무만 열심히 찍어댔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나쁘지 않았죠. 저는 흑백 필름으로만 사진을 찍는데 사진 결과물에 따라서 빛과 어두움이 조화를 이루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오, 이거 내가 한 거 맞아? <laughs> 그렇게 생각하곤 합니다. 특히 나무를 배경으로 빛이 아름답게 빛나는 모습을 보노라면 제 어깨가 으쓱해지곤 합니다. 조선시대 모든 왕릉을 다 다녀봤지만 단종의 묘만은 가보지 못했습니다. 강원도에 있었기 때문이죠. 그 단종의 슬픈 사연처럼 단종만이 멀리 묻혀 있습니다. 그 왕릉에 들어갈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절대적인 권력과 재물을 가진 자들도 결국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생전의 삶이 궁금하기도 합니다. 어떤 생각을 가졌을까? 절대 권력을 가지면 어떤 생각을 할까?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정적을 죽인 후의 감정은 어땠을까? 억울하게 죽은 왕도 있었습니다. 그 심정은 어땠을까? 또 사도세자가 뒤주에 갇혀서 죽으면서 그 고통을 어떻게 감당했을까? 어린 시절 병으로 죽은 왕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왕이 살아있을 때 어떤 고뇌를 가지고 있고 어떤 고민을 가졌으며 어떤 생각을 했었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저는 왕릉에 갈 때마다 무덤에 있을 왕들이 그렇게 안 됐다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나라를 다스려야 한다는 책임감, 정적이 항상 자신의 자리를 탐낸다는 사실, 그리고 권력투쟁 속에서 고통 속에서 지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같은 인간이니 자신도 죽어야 하는 운명에 놓여 있다는 사실 때문에 두려워했을 것이고, 병이 나더라도 예전 의술로 제대로 치료도 받지 못하는 처지 속에서, 그런 속에서도 또 정치를 해야 했을 터이니 얼마나 힘이 들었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왕릉을 방문할 때마다 마음이 짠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절대 권력의 피라미드 정상에서 지냈던 이들도 결국은 죽음을 맞이해야 한다는 생각을 하면 더욱더 마음이 시리기도 하고요. 몇 년 전에 어떤 여성이 찾아온 적이 있습니다. 죽음이 너무 두려워서 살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신이 먼지처럼 사라진다는 걸 생각하면 하루 종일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아닙니다. 일상이 안 될 정도로 하루 종일 죽음만 생각하고 지내고 있었습니다. 죽게 된다면 얼마나 두려울까 하는 두려움이 그녀의 일상을 지배하고 살림도 못할 정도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심각할 정도였습니다. 저도 정신과 의사를 십수년 하는 동안 상담을 하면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는 얘기를 듣곤 했지만 정신과 의사 생활 동안 이렇게 죽음에 몰두하고 두려워하는 환자는 처음 보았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해줄 수 있는 얘기를 하게 되었죠. 처음에는 누구나 죽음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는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좀채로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건 죽음의 두려움에 대한 강박증적인 성향도 그 여성이 가지고 있어서 약물 치료도 같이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상담 치료도 하고 약물 치료도 하면서 1년을 보낸 끝에 그 환자는 죽음의 두려움에서 드디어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치료 과정에서 제가 말씀드린 건 별로 없었습니다. 죽음에 대해서 알지 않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죠. 상식적인 선에서 얘기할 수밖에 없죠. 그분이라고 모르는 게 없으니까요. 똑같은 얘기를, 그분이 생각하는 똑같은 생각을 제가 똑같이 얘기한다고 해서 나아질 게 없을 것 같았기 때문에 기다렸을 뿐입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또 그분도 주변에서 죽음을 보지 않은 사람, 죽음을 보지 않은 경우도 없었을 것입니다. 부모님도 형제도 심지어 자식을 앞세우기도 하는 것을 우리는 보기 때문에 그분도 다 알고 있었을 겁니다. 죽음은 사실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준다는 것을 우리는 잊고 삽니다. 시간의 유한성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지금 시간이 얼마나 소중하고 내가 살아있는 동안 하고 싶은 것을 하게 해주고 죽음을 앞둔 암 환자들은 병실로 들어오는 햇빛의 소중함을 느끼게 해주고 가족들과 진정한 사랑을 느끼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앞만 보고 달려왔던 인생에서 무엇이 소중한지 무엇이 가치가 없는지 구분해 주는 것이 또 죽음입니다. 돈도 명예도 재산도 죽을 때 가져갈 수는 없으니까요. 자신이 봤던 아름다운 식구가 여행을 떠나서 본 아름다운 일출이나 일몰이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느끼는 아름다운 마음이 얼마나 소중했는가를 알게 해주는 것이 죽음입니다. 옛날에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그 아들을 너무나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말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무엇이든 줄 수 있는 능력이 아버지에게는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모든 권한을 주려고 했는데 그 청년은 그걸 마다했습니다. 한 가지 조건을 들어준다면 아버지의 소원을 들어준다고 했습니다. 죽지 않고 늙지 않게 해준다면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어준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는 가당치도 않다는 이야기를 해줄 수밖에 없었죠. 아들아, 죽음과 늙음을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단다.
그건 말이 안 되는 소리구나. 그런데 아들은 완강했습니다. 저는 죽음과 늙음에서 벗어나겠습니다. 그리고는 29살밖에 안 되는 청년은 사랑하는 아내와 아버지를 두고 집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죽음과 늙음을 극복하기 위해서 수련을 했죠. 고행을 한 겁니다. 5년 동안 배가 등이 닿도록 밥도 먹지 않고 고행을 했고, 그러던 어느 날 별이 빛나는 밤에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는 죽음이란 육체의 죽음일 뿐이며 죽음은 그저 관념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사람은 죽지 않으며 태어나지도 않는다는 불생불멸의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고, 그 깨달음을 전하기 위해 우리나라의 수십 배도 넓은 땅을 다니면서 걸어다니고 그 먼지 속을 헤매고 다니고, 그리고 그 더운 여름에도 사람들에게 자신이 깨달은 것을 알리기 위해서 걸어 다녔습니다. 인간이 가져야 할 진리가 무엇인지, 정말 인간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인지 알고 다닌 겁니다. 그리고 그가 발견한 진리는 여전히 현대에도 많은 이들을 위로해주고 있으며 많은 이들을 깨달음에 이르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죽음을 두렵지 않게 여기게 만들어 주기도 했습니다. 어떤 여인에게 눈에 넣어도 귀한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저 평범한 아이처럼 성장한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집을 나가 많은 이들을 끌고 다니면서 진리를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모두 사랑하고 지내야 되고 서로에게 용서를 해야 하고 죄를 지은 자들조차 용서하고 사랑하는 존재라고 말하고 다녔습니다. 하지만 그 청년은 사람들을 선동한다는 죄를 뒤집어 쓰고 사형 선고를 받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사형대를 메고 언덕으로 올라갈 때 그를 조롱하고 욕을 하고 그저 과대망상 환자라고 생각할 뿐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죽어야 할 사형대를 끌고 채찍을 맞으면서 걸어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형틀에 묵힌 채 팔과 다리에는 못이 박히고 가시관을 쓴 머리에서는 피가 흘러내렸습니다. 그 장면을 어머니는 가슴이 찢어지는 아픔을 안고 지켜봐야 했습니다. 그리고 형틀에 못이 박힌 채 그는 죽고 말았습니다. 그는 마지막에 병사가 창을 가슴으로 찔러 마지막 남은 목숨마저 앗아가 버렸습니다. 어머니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사랑하는 아들이 잔인하게 죽어가는 모습을 바라봐야 하는 모습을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마음은 도저히 표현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의 시신은 어머니에게 인계되었고 그는 무덤에 묻힌 지 얼마 후에 살아나서 자신을 따르던 제자들을 만나게 된 겁니다. 그는 죽음에서 부활한 겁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준 것이죠. 그것은 우리가 매일매일 잠을 잡니다. 잠은 죽음과 같다고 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죽다가 살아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도 부활을 통해서 죽음을 극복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희망과 진리를 깨닫게 해준 것입니다. 틱낫한 스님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육체 안에만 갇혀있는 존재가 아니라고 말입니다. 그거보다 너무나 넓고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넓은 존재입니다. 그것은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육체의 죽음은 물질의 소멸에 불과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물론 그렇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저 그것은 인생의 과정에 불과할 뿐입니다.
죽음이 주는 교훈을 잊지 마십시오. 죽음이 가르쳐주는 삶의 가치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죽음이 있어서 삶을 살판나게 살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매일매일 부정적인 생각의 기계에 놀아나서 하루하루 걱정하고 슬퍼하고 고통과 번민에 휩싸여 있습니다. 하지만 죽음의 입장에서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그거는 그저 쓸데없는 생각이 만들어낸 두려움과 공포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됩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 이것도 생각의 장난입니다. 생각이 우리에게 주는 공포와 두려움의 소산일 뿐입니다. 그저 받아들이십시오. 삶과 죽음 모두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